10여 년 만에 동창회가 열렸습니다. 연락이 끊겼던 친구들을 볼 수 있는 자리라 기대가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더더욱 특별한 자리였습니다. 졸업 이후 거의 소식이 없던 A가 직접 동창회를 주최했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그동안 들려오던 이야기가 이상했습니다. A가 등산을 하다가 사고로 죽었다는 소문 말입니다. 약속 장소에 도착하니 학창시절 A와 그나마 친했던 친구들 10명 남짓이 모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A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믿을 수 없는 말이 들려왔습니다.
이번 동창회 A 이름으로 누군가가 주최했다더라.
그런데 모인 사람들 중 직접 주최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오랜만에 만난 반가움에 그 진실은 금세 잊혀져 갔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문이 열리더니 누군가 들어왔습니다. A였습니다. 모두가 놀라 굳어버렸죠. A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왜 그래? 귀신이라도 본 것처럼. 나야, A잖아.
외국에서 등산을 하며 살다 보니 연락이 끊겼다는 겁니다. 모임의 주인공이 나타나자 분위기는 한껏 달아올랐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빠르게 흘렀는지 벌써 자정이 넘어버렸습니다. 그때 A가 말했습니다.
오늘이 아니면 또 언제 보겠냐. 다들 2차 가자.
친구들은 들뜬 분위기에 따라 나서려 했습니다. 저 역시 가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임신한 아내가 집에서 기다리고 있었기에 결국 돌아가야 했죠. 그런데 A가 팔을 붙잡으며 웃었습니다.
같이 가자. 너도 꼭 가야지.
친구들 모두가 붙잡았지만 특히 A의 끈질긴 권유가 이상할 정도로 집요했습니다. 결국 저는 그의 손을 뿌리치고 미안한 마음을 뒤로한 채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다음날 A에게 미안한 마음에 전화를 걸어봤습니다. 하지만 받지 않았습니다. 이상하게도 다른 친구들에게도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 2차에 갔던 친구들 모두 말입니다. 그렇게 몇 년이 흘렀습니다. 가끔 생각합니다. 그때 만약 나도 함께 갔다면.